안녕하세요. 김소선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스트레스로 인한 위장장애와 수면장애를 겪고 몸무게가 39kg까지 빠져서 퇴사했습니다. 사실 회사를 다닌다는 건 분명 쉬운 일이 아니죠. 애초에 남의 돈을 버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모두가 힘들게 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꾸역꾸역 버티면서 살았는데 그럴 때마다 제 방법대로 스트레스를 조금씩 풀면서 살았어요. 하지만 이렇게까지 몸뚱이가 걸레짝이 된 적은 처음이에요. 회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구구절절 신세한탄을 할 수도 있지만 어느 회사의 직장인들도 다들 한 번씩 입이 떡 벌어지는 역경과 시련이 있기 마련이기에 대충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 정도로 숨지도록 하죠. 본질적으로는 IT 기업 특성상 이제 프로젝트 방향성이 되게 자주 변동이 돼요. 약속받았던 것과 달리 다른 결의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고 저와 맞지 않는 프로젝트 성격상 저 업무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이 점점 고갈되고 있었고 그로 인해 집중력 저하가 오고 잔실수가 이제 많아지기 시작한 거죠. 비유를 조금 하자면 평생을 오른손을 쓰면서 살다가 어느 순간 눈을 떠보니 모두가 왼손을 쓰는 세상에 갑자기 뚝 떨어진 기분이었어요. 아, 억지로 억지로 아, 저도 왼손 써요 이런 식으로 억지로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기분? 회사에서 다들 잘 적응해가면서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적응을 지금 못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제 그러면서 마음속에 스트레스라는 이 물이 차오를 때마다 제 정신적인 여유라는 돌로 차곡차곡 하나씩 댐을 쌓았는데 어떤 계기로 몇 년을 공들여 쌓은 댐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거든요. 그게 정말 한순간에 무너지다 보니까 댐을 복구할 어떤 기력이 없고 그냥 망연자실하게 그 터져나오는 물줄기를 그저 바라보기, 주저앉아서 그냥 바라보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그때는. 조금씩 스트레스를 받아오면서 이제 그게 이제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긴 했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요즘 받아서 좀 입맛이 좀 없다 이렇게 몇 번 언급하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한순간에 건강이 확 나빠졌거든요. 제가 시즌 4가 5월에 끝났죠. 이게 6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더 이상 제가 버틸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정말 만신창이가 되었는데 어땠냐면 일단 머리는 두통이 계속 심해졌어요. 두통이 계속 심해지면서 타이레놀 한두 알로는 이게 진정이 안 되고 입맛이 없고 메스껍고 헛구역질도 좀 자주 하는 일이 잦아졌죠. 밤에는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 이상하게 잠이 잘 안 왔어요. 분명히 저 너무너무 피곤한데 잠이 안 오고 새벽에 이유 없이 깨고 그러다 어떻게 다시 자고를 반복을 하는데 악몽도 좀 자주 꿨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깊이 자는 게 뭔지 까먹었을 정도의 수면의 질이 매우 낮았어요. 스트레스로 인한 입맛이 떨어지다 보니 억지로라도 밥을 챙겨 먹어야겠다 노력을 했지만 정말 퇴사 2, 3주 전쯤에는 일주일에 4, 5일은 속이 메스껍고 헛구역질을 하는 일도 정말 많아졌어요. 또 그러다 보니까 위장이 너무 예민한 상태에서 조금만 많이 먹어도 조금만 자극적인 걸 먹어도 토하기 일쑤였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 아, 저걸 먹으면 또 속이 메스껍겠지? 또 토하겠지? 이런 <laughs> PTSD가 와서 기존보다 식욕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살았냐면 그때는 정말 하루 종일 입맛이 없어서 안 먹고 있다가 정말 더 이상 안 먹으면 안 되겠다 싶을 때 이제 과일을 하나 두 개씩 주워 먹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얼마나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냐면 혼자 산책을 하다 보면은 되게 이상한 느낌이 딱 들고 정신을 차려보면은 현실감이 엄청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손이나 발이 내 의지대로 움직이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 이 세상과 <laughs> 아, 너무 중이병적인가? 이 세상의 물질적인 게 다 진짠가? 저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진짠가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깨달지 못한 사이에 저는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 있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정말 퇴사를 할 수도 있었죠. 당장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전 당장 퇴사하겠다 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불안한 상태로 퇴사라는 큰 결정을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의사랑 상담을 하고 팀장님께 현재 건강 상태를 모두 알리고 인사과와 사규에도 없던 휴직을 조율하면서 대표님 승인까지 받았거든요. 그렇게 재택으로 전환하고 제가 인력의 공백 기간 동안 급한 일을 처리해 줄 수 있는 건 딱 3주다. 딱 3주까지만 급한 일이 있으면 봐주겠다라고 했는데 휴직 시작 일주일 전에 팀장님이 갑자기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며 퇴직을 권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때까지도 몸이 너무 계속 안 좋아서 뭐 직장이든 어쨌든 집이든 저는 일을 계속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재택을 해도 몸 상태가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나아지지가 않는 상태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월급이고 나발이고 진짜 제발 그만 아프고 싶은 마음이었기에 휴직이든 퇴사든 좀 쉬고 싶어서 저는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인간관계 문제도 분명히 있었죠. 아파서 퇴사하는 사람에게 퇴사날 1분 직전까지도 일을 미친 듯이 줬거든요. 계속 DM을 보내는 거예요. 3분 이 정도만 안 봐도 DM이 계속 오고 7분인가 못 봤는데 그때 막 전화오고 이랬거든요. 제가 그때 변기통 잡고 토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너무 서러워서 오전 업무 중에 이제 지금 구토와 헛구역질을 반복해서 좀 원활한 업무 진행이 어렵다라는 DM을 보내니까 갑자기 근로계약 위반을 들먹이면서 절차대로 하라는 협박 아닌 협박에 정말 인간에 대한 희망이 완전히 사라지는 환멸 파티를 느꼈고 이후 퇴사의 모든 과정은 팀장님이 아니라 인사과랑 얘기를 해서 사규대로 잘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번 계기로 깨달은 게 하나가 있는데 혹시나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작은 첨언까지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 패착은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한 것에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정도는 누구나 힘들지. 원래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이런 말로 스스로를 너무 방치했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리고 그런 방치의 원인을 한번 들여다보면 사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내가 그 미래를 컨트롤할 수 없다는 그 무력감이 제가 너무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현재를 살아라, 지금이 중요하다 라는 말들은 별로 와닿지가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까지 걸레짝이 돼서 환멸 파티를 느끼며 생퇴사를 하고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며 정신이 맑아지니까 그때는 보이지 못한 것들이 이제 보이더라고요. 아무 대책 없이 망나니처럼 살라는 뜻이 아니라 애초에 세상은 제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게 훨씬 많고 그게 사실 당연하고 계획을 세우되 문제가 생기면 생겼구나 하고 초연하게 받아들이는 여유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 퇴사한 건 어때? 그 물음에 저는 내가 왜 그렇게 회사라는 곳에 목매며 미련하게 버텼는지 후회되더라고요. 사실 9만 구독자 정도 되면 퇴사를 해도 상관없지 않냐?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그 수익화 구조에 따라 정말 구독자 수와 상관없이 벌어들인 수익은 유튜버마다 천차만별인데 저는 제 구글 애드센스 수익은 최저임금보다 낮아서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근로소득에 비하면 이제 생계를 연명하기에 넉넉한 금액은 사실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안정적인 소득에 집착을 내려놓고 퇴사를 하니 미련과 후회보다는 홀가분함이 더 큽니다. 그래서 저는 제 눈앞에 보이는 한 달만 생각하기로 했어요. 딱 한 달 앞에 미래만 보기로 했어요. 아니 뭐 여차하면 사지 멀쩡한데 어디 알바라도 해서 먹고 살겠죠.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저 좀 이제 맘 편하게 살래요. <laughs> 여러분들도 너무 힘들면 지금 잡고 있는 손이 회사든 뭐 연인이든 친구든 하물며 가족일지언정 한번 그냥 놔보세요. 생각보다 그렇게 큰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 마무리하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안온하시길 바라며, 만약 여러분들 앞에 앞길을 막는 존재가 나타난다면 찰칵 철컥. 농담이고요. 하시는 일마다 모두 잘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